으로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일월하고도 어느덧 중순에 접어들었습니다. 신년에 계획한 거, 작정한 거, 결심한 거 다시 한번 점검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양 드린 후에 말씀 보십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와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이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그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와 벗은 형제여 고만치는 일이 뒤를 흉한 적군 아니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다 주 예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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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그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와 벗은 형제여 그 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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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그 승리하리라. 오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하는 말씀은 사사기 오 장 말씀입니다.
사사기 오 장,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모니터를 보면서 눈으로 쫓아갑니다.
오 장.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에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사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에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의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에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되느냐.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피차 전하고 들을 때 잘 박힌 못이 되어 드보라의 노래를 통하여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 주님과 열정적으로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사사기 오 장은 드보라의 노래라는 제목입니다. 여기서 세 가지를 한번 같이 볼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주님께서 어디서 어떻게 역사하였습니까? 오 장 사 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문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이렇게 나오죠. 세일에서부터 시작하였죠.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 절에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며, 즐거이 여호와께 헌신하였기 때문에 방백을 사모하는 이유라고, 드보라가 방백을 사모하는 이유라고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 주께서는 사랑하는 자를 어떻게 하십니까? 마지막 삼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까지 평온하게 한다 말씀하고 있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이 보살펴 준다 말씀이죠. 파라라는 박사는 이 드보라의 노래가 성경에 나오는 열정적인 시들 중에서 가장 웅장하게 표현된 시라고 파라라는 박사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노래답게 이 드보라의 노래는 은율이 풍부하고 리듬이 뛰어나 처음부터 끝까지 조화를 일관성 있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구원의 노래인 이 드보라의 노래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모든 적들과 싸워서 물리쳐 승리한 후에 부른 노래입니다. 드보라의 노래가. 구원의 날에 여호와를 힘있게 찬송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명령에 순종하여 즐거이 하나님의 구원, 구원 역사에 동참한 자들입니다. 생명을 아끼지 않고 헌신한 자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능력이 얼마나 큰가를 알기 때문에 더욱 힘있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구원의 심판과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자들은 반드시 형통함을 이룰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메스로 거민들과 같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방관하여 세상의 안일함과 평안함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쾌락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드보라와 바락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드보라와 같이 동역한 바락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일어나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기 위해 영적 전쟁에 오늘도 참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은 세상적으로 고달픈 일을 하더라도 참으로 가치 있고 거룩하며 영광되며 보람 있는 일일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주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인하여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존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주님께서 앞으로 우리의 생을 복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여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함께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드릴 때 국가 민족 사모님 선교사님과 북녘땅 동포들과 군인 경찰관 소방대원 교사 선생님, 대통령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올 사월 십일 날 있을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총선을 위해서 우리 하늘샘교회가 이 시대를 깨우는 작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드립니다. 또한 각종 시험을 준비하는 젊은이들, 또 연로하신 오각현 장로님, 이분상 장로님, 권사님, 최영순 권사님, 이분, 이영순 권사님의 어머님, 저희 성도들이 아닐지라도 현호식 장로님, 김병호 장로님, 이성희 장로님 몸이 많이 이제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니 방광암 회복될 수 있다. 평안할 고통이 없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김재복 성도님, 김독자 전도사님, 최선 목사님 어머님 건강을 위해서 이 부족한 자 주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일로 기뻐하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각종 시험을 준비하는 젊은이들을 위해서, 또한 집 거처의 문제와 방의 문제를 놓고 기-, 이전을 놓고 기도하는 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찬양 한 곡 드리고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드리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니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주시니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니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길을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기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완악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또 이렇게 새벽 붙잡아 주님을 감사하게 한 사사기 오 장 말씀을 통하여 드보라 일고를 통하여 드보라 발락이 주님을 충성되이 감당하실 때 아버지 주님께서
주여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앞에 간구할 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형통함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남민족 지역자전국의 의정자령 국회의원과 국무총리와 국회의장 대법원장 붙잡으시고 올 한해 사월의 십일 있을 총선 가운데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하늘샘교회를 사랑하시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하늘샘교회가 아버지 보시기에 합당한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말세 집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바른 외침이 아버지 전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합력한 선을 이루며 기도를 도와주옵소서. 국력당 돈벌을 붙잡으시고 김정은의 문제를 적하여 벌이며 주님 앞에 다 회개하며 돌아오게 도와주옵소서. 사모님 선교사님 이용수 목사님 아버지 우리를 복하기 땅에 아버지 그 영혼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영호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덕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잘 이끌어가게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오건 장로님 이용수 장로님 정순 권사님 이, 이분상 권사님 아버지 아픈 분들의 머리가 회복될지어다.
내주하는 사모에게도 더욱더 믿음을 주시고 심령으로 내마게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고교동님 청년 회복될지어다.
또한 연약한 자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정동님 대동맥 폐 신장이 회복될지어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당하는 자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깨끗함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영성 수양원의 치매가 회복될지어다. 무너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이정희 장로님 아버지 영가 회복될지어다.
아버지 우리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달려진 줄 믿사오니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내 회복될지어다. 전원식 장로님 김영훈 장로님 붙잡으셔서 김덕재 아버님 아버지 아버지 방위거처 문제를 놓고 준비하는 우리 또 자들이 있사오니 친구의 문제, 거처의 문제, 방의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주여 여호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위에 같이 하여 주시고 이 나라 위에 같이 하여 주시고 연약한 이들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실 믿고 감사합니다.
각종 시험을 준비하는 젊은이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늘샘의 이슬 결혼 장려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늘샘교회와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연약한 자들 위에 같이 하여 주셔서 아버지만을 믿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광 영광 감동의 현중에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영을 잡으셔서 사랑모음교회 사랑교회 아버지 김영국 목사님 붙잡으시고 장영 목사님 아버지 세우는 방송교회를 붙잡으시옵시고 세계열방찬송교회 이기 목사님 이상 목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이 동행하는